안녕하세요. 평생교육 시대를 살아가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마트폰 교육 전문가 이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스마트폰으로 사랑하는 사람이나 친구에게 선물하는 법 함께 배워볼 텐데요. 저희가 가장 많이 쓰는 카카오톡 통해서 선물하는 거 저희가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카카오톡으로 선물하려면 첫 번째 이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카카오톡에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카카오톡 요 가지고 계시죠? 저는 이제 자주 쓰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이렇게 깔아놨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톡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좌측에가 이제 여기 주소록입니다. 그래서 카카오톡 주소록인데 여기 제가 등록된 모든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누구에게 선물할까 고민하는데 저는 사랑하는 아내, 오늘 아내에게 선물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난희정 이렇게 누릅니다. 누르면은 여기 이제 1대1 채팅하기 여기를 누르셔서 익숙하신 채팅방에 들어갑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들어오시는 거는 크게 어려움 없으세요. 근데 이제 여기서 선물하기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결제해야 되는지 여기가 조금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요 좌측에 플러스 버튼이라고 있습니다. 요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할 수 있는 게 참 많아요. 뭐 사진도 보낼 수 있고요. 통화도 할 수 있고요. 돈도 보낼 수 있고요. 뭐 음악도 할 수 있는데 보낼 수 있는데 저희는 오늘 선물하기 배우는 거니까 선물하기 버튼 요 빨간 거 선물 상자 눌러줍니다. 클릭. 그러면 이렇게 이제 선물을 고를 수 있는 선물하기 창으로 들어가죠. 보면은 생일 선물, 뭐 명품 선물, 뭐 어르신 선물, 뭐 출산 많은데 저는 그냥 여기서 찾아도 되는데 제일 편한 건 요 돋보기 검색창 누르셔서 여기에서 뭘 보내실 건가. 그럼 저는 오늘 사랑하는 아내한테 커피 보내고 싶네요. 그래서 커피 이렇게 한 다음에 찾아봅니다. 쭉 찾으면 와, 많이 뜨네요. 근데 저기 보니까는 저희 아내는 이 따뜻한 아메리카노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 4,100원짜리 요거를 우리 아내한테 선물하겠다라고 클릭합니다. 클릭하면은 여기 딱 이제 들어와서 요렇게 생긴 거다 해서 이제 모양이 나오죠. 익숙하시죠? 커피, 스타벅스. 쭉 보시면은 요게 이제 선물은 이제 모바일 교환권이라고 그래서 카카오톡 메시지로 해서 모바일권으로 가고요. 요거 사용하시는 건 제가 따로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뭐 별거 없습니다. 핸드폰을 저희 그 점원한테 주시면 점원이 신용카드 결제하는 것처럼 쓱 이렇게 결제기에다 하면은 끝나요.
그냥 모바일 교환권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그런 걸로 가게 되고, 유효기간은 이제 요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보통 이제 93일 이렇게 해서 3달 정도 나오는데 요거는 계속 연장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년 후에, 2년 후에도 계속 드실 수 있고요. 이용 매장 우리 주변에 어디 있는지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뭐 한번 확인해 볼까요? 보죠. 예. 그래서 제가 있는 곳이 이제 원당역이에요. 그래서 원당역에서 저 스타벅스 커피를 선물할 건데 어디가 제일 가까워요 해서 딱 쳐보시면 스타벅스 원당점이래요. 여기가 있답니다. 그럼 쭉 보시면 원당역에서 거리는 요 정도, 거리는 한 걸어서 한 10분 정도 되겠네요. 여기에 있는 데가 요 커피를 선물 받으면 가서 살 수 있는 가장 가까운 매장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뭐 매장 찾기까지도 저희가 볼 수 있고요. 여기서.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요 커피에 대해서 좋은 뭐 커피빈으로 만들었어요. 뭐 이런 거 나오는데 요건 패스. 여기 이제 관련 상품들 커피 한 잔 하지 마시고 케이크도 한 개 하세요. 뭐 할 수 있죠. 아니면 두 잔 아니면 두 잔하고 카스테라 하세요. 이런 것도 필요에 따라서 고르셔도 됩니다. 근데 오늘은 그냥 선물하는 거 배우는 거니까 저는 아메리카노 카페 아메리카노 하고 선물하기 클릭합니다. 그 다음 보시면 여기서 이제 수량을 선택할 수 있어요. 한 잔은 4,100원이고 두 잔 하면 8,200원 이런 것처럼 수량도 할 수 있는데 뭐 보통 하나 보내죠. 그래서 하나, 저는 오늘 같이 배우는 자리니까 이렇게 하나 했습니다. 그리고 이 노란색 선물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쭉쭉쭉 가서 이 카드 쓰기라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선물 보내면서 카드도 같이 보내는 거예요. 딱 클릭하면은 요 여러 가지 이제 카드가 벌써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손가락으로 왼쪽으로 슥슥 넘기면 처음에 생일 축하해 이렇게 있고, 왼쪽으로 넘겨 볼게요. 고마워 이런 거 있고, 사랑해 이런 거 있고, 힘내. 그런데 저는 이제 여기다가 제 아내한테 보내는 거라서 난희정, 그리고 뭐 쉼표까지 하고 힘내세요 하고 끝에 뭐 예를 들어서 느낌표까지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요 카드가 다 완성된 겁니다. 그 다음에 저장 누르시면은 이렇게 난희정 힘내세요! 제가 이제 보내는 거죠. <laughs> 요 메시지하고 요 카드, 요 커피 쿠폰하고 모바일 쿠폰하고 같이 받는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수량 1개고 4,100원 결제 금액. 그리고 제가 이제 네이버 페이로 결제를 할 텐데 요게 안 돼 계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여기 카드, 신용카드로 하면 되고, 자, 이제 카카오톡에서 신용카드 어떻게 등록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카카오톡 보시면 여기 카드 입력이라고 있으시죠? 여기에 플러스 버튼 있으십니다. 여길 클릭합니다. 클릭하면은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이제 노란색 창이 나오는데요. 노란색 창에 요 신용카드를 딱 대주시면 자동적으로 카드 번호하고 유효기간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그러면 저 뒤에 이제 CVC 세 자리라고 나오는데 카드 뒤에 세 자리 번호 있죠? 까만색으로 그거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카드 비밀번호 앞자리 두 자리 눌러주고요. 마지막으로 확인 눌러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카카오페이 카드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하고 여기 우리 카드에서 파란색으로 이렇게 활성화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카드가 등록된 거예요. 결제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카카오페이 결제 후 결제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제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결제가 되고 있습니다. 금방 됩니다. 그럼 결제가 됐네요. 주문이 완료됐고 난희정에게 선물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됐네요. 주문 내역 볼까요? 요거 이제 하나 제가 선물한 거네요. 주문이 잘 갔구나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요렇게 그러면은 보면은 이제 난희정 고 보낸 분이 제 이서방, 제 이서방은 이제 <laughs> 제 이름이 아닌 건 아시죠? 그래서 선물 보냈구나 이렇게 했고, 선물하기로 가기 요 클릭하면은 요 난희정 제 사랑하는 아내가 요 모바일 쿠폰을 가지고 스타벅스 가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이렇게 카카오톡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 보내는 법 함께 배워봤는데요. 뭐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남기니까 뭐 한 번 봐서 좀 잘 안 된다 그러면은 계속 보시면서 한 단계 한 단계 따라 하시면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친구들에게 커피뿐만 아니라 오늘 커피로 보냈지만 뭐 케이크, 뭐 인삼 다 보낼 수 있어요. <laughs> 선물들은 뭐 무궁무진하니까 그 안에. 그래서 이렇게 보낼 수 있고 따뜻한 마음, 비대면이지만 좀 어렵지만 그래도 따뜻한 마음, 이런 마음, 감사하는 마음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오늘 스마트폰으로 선물하는 법 배우기 저 이렇게 정리하고요. 저 이서방 다음에 더 좋은 정보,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